전 감자고요. 오늘은 카톡에서 챗GPT라는 AskUp의 몇 가지 업데이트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AskUp에 대한 첫 번째 영상은 상세 설명에 남겨드릴게요. 자, AskUp에서 새롭게 생긴 기능 바로 새로운 대화 시작하기입니다. 새로운 대화를 시작하면 마치 챗GPT에서 새로운 채팅창을 연 것 같이 새로운 주제로 새로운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앞의 내용들은 챗GPT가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대화 시작하기 전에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용 안내가 있습니다. 사용 안내 눌러 보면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챗GPT와 동일하게 2021년 10월 이전의 데이터로 학습이 되었다라는 것과, 두 번째, 답변이 부정할 수 있다. 세 번째, 글씨를 읽을 수 있다. 네 번째, 하루에 100회를 사용할 수 있다. 다섯 번째, 이건 바뀔 수 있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일단 이미지에서 글씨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 해 봤는데요. 더하기 눌러서 이미지를 불러오시면 됩니다. 이미지 하나 불러와 볼게요. 자, 이미지를 불러왔습니다. 이미지에서 407자를 읽었다고 하네요. 그럼 제가 위의 내용을 요약해줘 라고 하니, 자, 요렇게 요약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지에서 읽은 텍스트를 출력해줘 라고 하니 제가 문자를 캡처한 이미지의 텍스트를 요렇게 읽어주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많은 글자를 인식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많은 글자를 인식하면 글씨가 너무 많지만 이 중에 100자를 읽었다. 그럼 제가 요약해줘 라고 하면, 자, 요렇게 나오고요. 뭐 비교적 잘 요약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의 내용에서 문장이 끝나면 줄 바꿈해서 보여줘 라고 하면, 이러니까 훨씬 보기 좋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바일에서 좀 더 보기 좋은 형식으로 줄바꿈 해달라, 이런 명령어도 잘 먹힌다. 그래서 이걸로 뭐 많은 내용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냥 가볍게 챗GPT를 사용한다. 그리고 명함이라던가 뭐 요런 내용들을 요약하고 싶다. 요럴 때도 많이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